사철 채송화가 탐스럽지요? 이렇게 이쁘게 피었네요. 며칠 전보다 많이 이렇게 피었네요. 와, 우리 꼬꼬네 집 뒤에 이렇게 사철 채송화가 이렇게 피었어요. 우리 옆집에는 이렇게 넝쿨 장미가 이쁘게 폈고요. 오늘은 꼬꼬들이 6마리가 다 알을 낳았어요. 그래서 이뻐요. 우리 집은 이렇게 입구에 해당화가 쫙 있는데 벌써 아침에 해당화 꽃잎을 다 땄어요, 제가. 이렇게. 그리고 여기 우리 집 전경이에요. 전경. 예쁘죠? 여기는 우리 아저씨 황토방에 불 떼고 있어요. 요즘 날이 좀 꾸물꾸물해서 추워. 여기는 내가 거주하는 안채. 안채. 이렇게. 여기는 텃밭 앞에 작은 화단. 대추나무도 있고요. 석류나무도 있고요. 제프리나무도 있고 비파나무도 있고 포도나무도 하나 있고, 이렇게 대나무를 잘라서 이렇게 지주를 대주고 이렇게 이쁘게 먹을거리는 충분해요. 요거는 토풀이라고 하는 건데 봄에 나물로 먹는다는데 요즘은 잘 안 먹어요, 우리 신랑이. 요거는 우리 집 이쁜 장독. 이거는 매실이 엄청 많죠? 이제 노랗게 익을 때까지 안 딸 거예요, 올해도. 그래서 매실청만 만들 거예요. 이렇게 커요. 오래돼 갖고. 친정에서 가져온 왕오디 나무도 잘 자라고 있어요. 삼채 다시 심었는데 이제 자리를 잡기는 했나 본데 무럭무럭 자라지는 않네요. 여기 또 작은 화단이 또 있어요.
이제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그래서 병꽃나무가 많이 떨어졌어요. 이파리가, 꽃이파리가. 그래도 오래돼서 무성하게 이렇게 잘 지금도 늦게까지도 피고 지고 계속 꽃은 피고 지고 할 거예요. 이렇게 삽목해 놓은 것도 있고요. 요거는 꽃댕강나무, 요거는 병꽃나무, 요거는 화살나무, 요건 가을에 단풍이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저쪽으로는 아로니아가 10그루가 있고요. 여기는 고추 심었는데 올해는 여기다 콩을 안 심고 내가 우겨서 고추를 심었어요. 고구마도 한 줄 심고 저쪽에는 감자 잊어버리고 못 먹은 감자 싹 나온 거 심었는데 그래도 잘 제대로 나왔어요. 하나 안 나오고 다 나왔어요. 그리고 이쪽은 꽃나무 그냥 나무 씨앗을 뿌려놨어요. 우리 신랑이. 대봉나무랑 자두나무. 근데 자두나무에 진딧물이 많이 끼네요. 뭘 이렇게 약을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은데 농약은 안 뿌리고 우리 신랑이 뭐 또 뿌리는 게 있어요. 그거 뿌려주더라고요. 우리 신랑 황토방에 뗄 나무, 이것도 나무 비 안 맞게 잘 해놨죠. 요거는 가시 없는 민엄나무, 꾸지뽕이 이렇게 싹이 제대로 딱 나오고 있어요. 저쪽에도 하나 또 있어요. 꾸지뽕. 우리 산나물 밭. 요거는 산취, 요거는 땅두루, 요거는 삼나물 능계승만가 그거. 그리고 요거는 양아. 양아 욕심 부려서 많이 심더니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요거는 가을에 초겨울 때 수확을 하더라고요. 지금은 안 하고. 요거는 명인데 벌써 장아찌 다 담가 놓고 얘네는 이제 씨앗 따는 애들이에요. 두 줄. 요거는 곰치 두 줄.
이거는 어수리 한 줄 심었는데 많이 죽어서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도 원은 어수리, 근데 어수리가 다 죽어서 여기는 이제 곤드레 나물 고랑이 됐어요. 요거는 산에서 내가 캐다가 심은 더덕, 곤드레 밭인지 더덕 밭인지 분간이 안 가요. 이쪽으로도 곤드레가 막 퍼졌어요. 여기는 이제 올해서 심을까 생각 중이에요. 풀도 다 뽑아야지요. 이것도 씨앗으로 이렇게 심었던 나무예요. 요거 나무 씨앗 받아가지고 이렇게 키운 거예요. 우리 신랑이 그런 걸 좋아해요. 요거는 목단, 목련, 아, 목련? 아니요, 목련이 아니라 목단. 목단이에요, 목단. 흰 목단. 황토방에 불 떼고 있어요. 지금 더운데 나는 땀을 막 흘리는데 우리 신랑은 춥대요. 그래서 황토방에 불 떼고 있어요. 사이에다가 사철채송화를 쭉 심었는데 작년보다는